대광, 와, 다 크다. 아니야, 그거 사장 가만히 있어. 와, 엄마?
엄마.
잠깐만. 아, 잘 떠야 되는데. 좀만 올려봐, 사장님. 됐다! 빨리 나와, 사장님. 빨리 나와. 오, 대박. 낚싯대 조심.
와,
오. 오.
야, 사장님 오늘 장날이네.
오.
누가 땡기길래.
오, 오, 오. 야! 대박 났어, 사장님. 여기 대광어인데, 이거? 야, 풀러요? 네. 낚싯대 풀어줘. 아, 들지 마. 내가 내 뺄게. 우후! 네, 완전 축하합니다. 어, 대광어 축하드립니다. 와, 이거 사이즈 죽여준다. 아, 올해 들어서는 어느 정도 큰 거예요. 나이스! 야, 기가 막히다. 육십에 한 칠십 가까이 나오겠네. 육십, 칠십 나오겠어. 어, 대광어 가겠다, 대광어. 야, 대박.
됐어요.